오늘, 하, 오늘 하루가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우리는 어, 매일매일 새로운 날을 맞이하고 있죠. 우리는 원래 생명의 그런 그 이 수표를 받습니다. 그 수표를 하루씩 하루씩 씁니다. 매일매일 정말로 여러분은 생명의 수표를 쓰듯이 쓰고 있습니까? 많은 사람들은 이 그 수표장이 한없이 많은 줄 압니다. 하루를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게 그냥 보내버립니다. 한 장씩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. 오늘 하루를 자기 인생의 최고 날로, 최고의 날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하고 우리는 눈을 떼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하면 최고의 날로 만들까? 그렇게 이 마음을 가진 사람하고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모르겠다. 오늘도 뭐 어제 같고 또 내일 같으면 특별한 날이 아니다고 생각한다면 그날은 그렇게 특별한 날이 될 수가 없을 겁니다. 정말로 특별한 날을 만드는 것, 누가 만들어줄까요? 누가? 누가? 자기가 만드는 겁니다. 이제 오늘도 이제 거의 다 가고 있죠. 자, 이제 오늘을 마지막 보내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최고의 날을 한번 만들어 보지 않겠습니까?